저희 조코피티비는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티나인 필름, 고객의 차도 내 차처럼 꼼꼼하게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코피티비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은 어, 클러치 포인트라는 곳에서 디비전별로 각 팀당 한 명씩의 스타를 뽑아서 디비전별 베스트 파이브를 꼽아서 과연 이 여섯 개 디비전 가운데 어떤 팀이 가장 강할까, 또 이런 상상의 나래를 펼쳐봤습니다. 아, 클러치 포인트의 자료를 저희가 어, 갖고 와서 조코피가 생각하는 최강의 디비전은 어디인지 한번 결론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애틀랜틱 디비전입니다. 아, 애틀랜틱 디비전이고 각 팀당 디비전별로 어, 총 다섯 팀이니까 각 팀당 한 명씩의 스타를 뽑아서 이제 베스트 파이브를 구성하는 거죠. 자, 브루클린 네츠는 캠 토마스, 그리고 뉴욕 닉스는 제일런 브런슨. 자, 이렇게 백코트가 구성이 되겠죠. 예, 그리고 스카리 반즈와 제이슨 테이텀이 뭐 서로 삼 번과 사 번을 오갈 수가 있고, 그리고 빅은 바로 조엘 엠비드입니다. 자, 보스턴은 육십사 승짜리 팀이고, 그리고 뉴욕 닉스가 오십 승, 지난 시즌 필리가 사십칠 승, 그리고 브루클린과 토론토는 오 할 승률과 한참 거리가 멀었는데, 뭐 이 다섯 명도 굉장히 밸런스는 좋아 보입니다. 특히나 뭐 제일런 브런슨과 캠 토마스, 자, 이 두 명은 언제든지 오십 점을 합작할 수 있고, 그리고 스카리 반즈와 제이슨 테이텀은 아주 다재다능한 그런 에이스들이죠. 자, 조엘 엠비드도 two-way player, 공격과 수비가 모두 능한 자원입니다. 자, 그리고 센트럴 디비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난 시즌 센트럴 디비전도 세 팀 이상이 오 할 승률 이상이었습니다. 밀워키와 클리블랜드, 인디애나가 주인공이었고요. 아, 시카고 불스는 오 할 승률에 조금 미치지 못했고, 디트로이트는 가장 최약체였습니다. 아, 백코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아, 타이리스 할리버튼과 그리고 도노반 미첼로 구성이 돼야겠죠. 음, 그리고 삼 번을 잭 라빈이 봐야 되고, 어, 그리고 사 번은 야니스, 그리고 오 번은 디트로이트가 자랑하는 유망주죠. 자, 젤런 듀렌이 오 번을 지키게 됩니다. 좀 약하지 않나요? 음, 물론 할리버튼과 예, 그리고 도노반 미첼로 예전에 백코트는 훌륭하지만 잭 라빈이 삼 번을 본다면 신장과 또 수비면에서 엄청난 마이너스가 될 것 같고, 아, 야니스야 뭐 리그 최고의 선수긴 합니다만 이 젤런 듀렌, 예, 젤런 듀렌은 좀 투박합니다. 예, 평균 기록 자체는 더블 더블이고, 예, 그리고 육 피트 십 인치짜리 아주 훌륭한 빅 맨이긴 합니다만 뭐 조엘 엠비드나 혹은 다른 디비전의 빅 맨들을 상대하기에는 조금 무게감이 떨어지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동부 컨퍼런스 사우스 이스트 디비전입니다. 워싱턴 위저즈 그리고 샬럿 호네츠 같은 약체들이 또 구성이 되어 있고, 애틀란타, 마이애미, 올랜도, 어, 전체적으로 놓고 봐도 지난 시즌 오십 승 이상 팀은 없었습니다. 자, 백코트를 살펴보면 어, 트레이 영과 라멜로 볼로 구성을 했군요. 예, 그리고 이 두 명의 투가드, 그렇게 된다면 지미 버틀러가 삼 번, 파울로 반케로가 빅 윙이지만 사 번을 보는 라인업이 되겠고요. 그리고 오 번은 요나스 발렌슈나스입니다. 여러모로 좀 무게감은 떨어지죠. 일단은 라멜로 볼과 트레이 영이 지키는 일 번 포지션의 수비력이 상당히 안 좋을 것 같아요. 아, 물론 파울로 반케로는 뭐 빅과 또 윙을 오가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고, 어, 지미 버틀러도 아직까지는 에, 훌륭한 기량을 선보이고 있습니다만, 글쎄요, 발렌슈나스를 뽑았다? 음, 여전히 좋은 선수긴 합니다만, 아, 다른 디비전에 비하면 현재 무게감은 낮다. 명확하게 무언가 킬링 포인트가 없는 라인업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서부로 넘어가겠습니다. 노스 웨스트 디비전인데요. 자, 노스 웨스트 디비전은 뭐 좋은 팀들이 즐비합니다. 지난 시즌 유타와 포틀랜드는 오 할 승률에 미치지 못했고 올 시즌도 그렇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덴버, 미네소타, 오클라호마 시티 우승 후보 세 팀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포지션 밸런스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는 평균 삼십 점 이상을 넣고 있지만 또 어시스트도 여섯 개 이상인 포인트 가드도 볼 수 있는 자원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일 번을 에스지에이, 이 번을 앤서니 에드워즈로 채워야 되겠고요. 예, 그리고 삼 번은 제라미 그랜트, 사 번이 라우리 마카넨, 오 번이 바로 니콜라 요키치가 돼야겠죠. 어, 백코트, 프론트코트의 조화가 상당히 좋긴 합니다. 네, 특히나 또 이 제라미 그랜트 같은 경우에는 뭐 전성기 이십 대 시절에 비해서는 수비력이 내려오긴 했지만 그래도 아주 훌륭한 팀 디펜스 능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밸런스는 애틀랜틱 디비전, 동부 컨퍼런스의 뉴욕, 뭐 브루클린, 그 다음 필리, 뭐 보스턴, 자, 이런 팀들이 있는 그 애틀랜틱 디비전에 이어서 또 가장 좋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퍼시픽 디비전입니다. 자, 퍼시픽 디비전은 어, 베테랑들이 많죠. 네, 스테픈 커리, 르브론 제임스, 케빈 듀란트, 그리고 카와이 레너드까지, 예, 서른 살을 훌쩍 넘긴 선수들이 있고, 그리고 오 번 포지션은 도만타스 사보니스가, 어, 또 맡을 수가 있습니다. 포지션 밸런스는 괜찮죠. 자, 일 번을 르브론 제임스, 그리고 이 번이 스테픈 커리, 그리고 뭐 삼, 사 번은 레너드와 듀란트가 서로 번갈아 맡을 수가 있겠고, 어, 사보니스가 오 번. 이 선수들이 전부 다 전성기였다면 굉장히 막기 어려운 팀이겠지만, 아, 물론 올림픽에서 또 릅듀커가 맹활약을 하긴 했습니다만 너무 나-, 라인업이 나이가 좀 많지 않나. 예, 그리고 또 레너드, 예, 항상 관리를 해줘야 되는 선수가 있다 보니까 선수 개개인의 그 이름 면면에 비해서는 조금은 화력이 떨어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사우스 웨스트 디비전으로 한번 가볼게요. 굉장히 매력적인 선수들이 많습니다. 일단 팀 자체도, 어, 지난 시즌에 뉴올리언스, 휴스턴, 댈러스가 오 할 승률 이상이었고요. 멤피스와 샌안토니오 스퍼스는 삼십 승을 거두지 못했습니다만, 샌안토니오 스퍼스도 크리스 폴을 데려오면서 약진할 일만 남았고, 멤피스는, 어, 물론 지지 잭슨이 지금 수술을 받긴 했지만 주요 선수들이 건강만 하다면 언제든지 오십 승 할 수 있는 팀입니다. 자, 그리고 포지션 밸런스도 상당히 훌륭하죠. 어, 일단 자모란트가 뭐 일 번을 보고, 그리고 젤런 그린이 이 번, 돈치치가 삼 번을 보는 그림이 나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뉴올리언스에서는 브랜든 잉그램이 아닌 자이언을 선정한 클러치 포인트입니다. 예, 그리고 오 번 포지션은 아, 물론 뭐 이 사우스 웨스트 디비전에 좋은 빅 맨들이 많긴 하지만 당연히 웸반야마의 몫이 돼야겠죠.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오, 포지션의 그런 균형, 예, 그 다음에 또 선수 개개인의 매력도 저는 아주 훌륭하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어, 최강의 디비전 두 팀은 만약에 파이널에 올라갈 두 팀을 꼽아라 라고 한다면 저는 동부 한 팀, 서부 한 팀인 것 같아요. 아, 동부 한 팀, 서부 한 팀이고, 저는 서부에서는 퍼시픽 디비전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릅커듀가 있지만 저는 사우스 웨스트 디비전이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수비에 능한 웸반야마가 뒤를 버티고 있고, 그리고 돈치치로 이어지는 백코트라면 저는 약점은 없다고 봅니다. 아, 자이언 윌리엄슨도 물론 아, 관리가 필요한 선수긴 하지만 아, 웸비와 만들어낼 아, 그런 프론트 코트의 무게감이 얼마나 또 좋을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물론 사 번, 오 번 포지션이 spacing이 되진 않긴 해요. 자, 하지만 돈치치와 제일런 그린이 있다면 저는 어, 이런 수비에서 강점이 오히려 더 드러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파이널로 맞붙는다면 일단 사우스 웨스트 한 팀에게 저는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동부에서는 저는 애틀랜틱 디비전으로 가겠습니다. 우선 조엘 엠비드가 뭐 너무나 강력하죠. 예, 그리고 제일런 브런슨이 지키는 일 번 포지션, 그 다음에 캠 토마스는 수비를 상당히 못하는 선수지만 어, 지난 시즌에 그래도 playmaking이 많이 발전을 했어요. 그렇다면 어, 제일런 브런슨과 캠 토마스의 백코트면 너무 수비가 약하지 않냐? 자, 뒷선, 예, 프론트 코트, 테이텀, 스카리 반즈, 엠비드면 사이즈로 조져버릴 수 있습니다. 사이즈를 테이텀, 반즈, 엠비드를 이길 만한 예, 그런 디비전이 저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백코트는 공격, 프론트 코트는 뭐 수비, 가교 역할, 그 다음에 팀 디펜스 최후의 보루, 저는 이런 역할을 딱 분배를 시킨다면 어, 애틀랜틱 디비전도 굉장히 매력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사우스 웨스트 디비전과 애틀랜틱 디비전이 맞붙는다, 누가 이길 것 같냐 라고 묻는다면 제가 만약에 에, 배팅을 건다면 저는 그래도 애틀랜틱 디비전에 걸고 싶습니다. 챔피언인 테이텀이 있고, 예, 그리고 뭐 제일런 브런슨과 자모란트는 또 서로 충분히 대등한 매치업을 가져갈 수 있다고 봤을 때, 물론 그 팀에는 돈치치와 웸반야마가 있지만 어, 이 애틀랜틱 디비전 같은 경우에는 다섯 명이 전부 다 삼 점을 쏠 수 있고, 반대로 어, 사우스 웨스트 디비전은 웸반야마가 삼 점을 던질 수 있다고 치더라도 저는 자이언 윌리엄슨이 거의 뭐 삼 점을 봉인시켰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생기는 예, 그런 프론트 코트의 과밀화, 예, 저는 이 두 가지 부문 때문에 애틀랜틱 디비전으로 선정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 파이널 진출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우승팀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